IMBC에서 갖고 온 연예 기사입니다. 성현아 예능 출연, 생활고를 호소, 사건 재조명, 무섭다라는 기사인데요. 오늘 다뤄볼 내용은 이 생활고가 어떤 생활고냐 한번 볼 건데요. 연예인이 생각하는 생활고와 일반인이 생각하는 생활고는 과연 같냐? 그리고 성현아가 말하는 생활고를 액면 그대로 믿을 것이냐? 저는 이거를 묻고 싶습니다. 일반인이 말하는 생활고는 당장 뭐 내일이 걱정되고 어떤 것을 입어야 되고 못 입고 못 먹고 하는 생활고를 말하지 않을까요? 성현아는 월세 보증금으로 남은 700만 원이 전재산이었다 라면서 이 선풍기 하나로 아들과 폭염을 견디는데 아들과 함께하니 그것이 참 추억이다 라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 눈물로 호소를 했습니다. 연예인이 말하는 이 생활고와 일반인이 말하는 생활고는 저는 엄연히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성현아 씨가 이제 최근에 공백 기간이 기면서 경제활동도 많이 없었던 건 사실이고 그의 점에서 좀 안타까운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성현아가 KBS 조이라든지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오면서 이제 조금씩 그런 걸 봤을 때는 저는 성현아가 절실하다는 느낌도 받는데요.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딱 하나예요. 연예인이 말하는 생활고는 상위 1%에 들었어야 되는데 안 들어갔고 생활고를 말하는 것 같고, 일반인이 말하는 생활고는 당장 뭐 내일이 걱정되고 어떤 것을 입어야 되고 못 입고 못 먹고 하는 생활고를 말하지 않을까요? 저는 그래서 딱 올해 결혼하자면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 김기호였습니다.